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꼭 가보고 싶어 하는 나라, 호주 여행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입국 시 주의사항부터 여행하기 좋은 시기, 시차, 언어, 그리고 여행 시 유의해야 할 점까지 알차게 정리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호주 입국 시 주의사항. 호주는 입국 심사가 까다롭기로 유명한 나라 중 하나예요. 특히 검역 쿼런틴 절차가 엄격하니까 아래 내용 꼭 기억하세요. 반입 금지 품목. 특히 육류, 과일, 견과류, 꿀 등. 한약재, 씨앗, 식물, 흙 묻은 신발 등도 금지. 반입 가능하더라도 신고하지 않으면 벌금. 최대 벌금 이천육백육십사 호주 달러까지 부과될 수 있어요. 입국 카드 작성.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디지털 입국 카드로 대체되었어요. Australia Digital Passenger Declaration을 출국 전 온라인으로 작성해야 해요. 여권, 비자 정보, 건강 상태, 여행 이력 등을 입력합니다. 출발 칠십이 시간 전까지 완료하는 걸 추천드려요. 비자 신청 필수. 이. 호주 여행하기 좋은 시기. 호주는 남반구에 위치해 있어서 계절이 한국과 반대예요. 여름, 겨울 스키 여행 가능. 가을, 봄 여행하기 가장 좋은 시기. 겨울 여름 해변 액티비티, 축제 즐기기. 봄, 가을 선선하고 쾌적한 날씨. 추천 여행 시기 구월, 십일월, 삼월, 오월. 기온이 적당하고 비도 적어서 여행하기 딱 좋아요. 삼. 시차는 어떻게 될까? 호주는 동서로 넓은 나라라 시차도 지역에 따라 달라요. 서머타임 시월, 사월 적용되는 지역은 시차가 두 시간 되기도 해요. 여행 중 헷갈릴 수 있으니 스마트폰 시간 자동 설정은 필수. 사. 언어와 의사소통 팁. 호주의 공용어는 영어입니다. 하지만 호주식 영어 발음은 미국식이나 영국식과 조금 달라요. 알아두면 좋은 호주식 표현. G'day mate. 안녕 친구. No worries. 걱정 마, 괜찮아. Savo afternoon 오후. Brekkie breakfast 아침 식사. 호주 현지 영어는 발음이 다소 빠르고 줄임말이 많아서 처음엔 당황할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친절하게 설명해주니 겁먹지 말고 당당하게 말해보세요. 오. 여행 시 유의사항. 자연 속 위험 요소. 바다 해파리, 상어 주의 표지판 꼭 확인. 사막 뜨거운 햇빛 탈수 위험. 강가 악어 출몰 지역 주의. 국립공원이나 해변에서는 안전수칙 꼭 준수해야 해요. 운전 시 주의. 호주는 좌측 통행입니다. 한국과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운전 시 혼란을 겪을 수 있어요. 국제운전면허증 필수, 교통법규 위반 시 벌금도 높아요. 여행자 보험 가입하기. 의료비가 비싸기 때문에 여행자 보험 필수. 간단한 진료도 수십만 원이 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호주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입국 정보와 주의사항, 여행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안전하고 즐겁게 여행하려면 미리 정보 체크하는 것부터가 여행의 시작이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여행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Have a safe trip.